안녕하세요. 조여사 라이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제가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변을 시원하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준비했는데요. 그 재료가 저희 옥상에 있습니다. 저와 함께 옥상으로 가보실까요? 배추가 이렇게 잘 됐어요. 작년에는 무름병이 돌아가지고 한 이파리도 못 먹고 다 버렸는데 올해는 이렇게 아주 놀랍게 <laughs> 잘 됐어요. <laughs> 감동하게 잘 됐어요. 신기하게. 그래서 사이사이에 있는 애들을 지금 뽑아가지고 걔네를 변비에 좋은 밥상을 만들려고 그래요. 아, 이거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엄마가 배추 묶으라 그러면 그렇게 하기 싫더니 몇십 년 만에 이걸 해보네. <laughs> 촘촘하게 심어가지고 좁아가지고 다 달라붙어 있네. 고생을 하네, 달라붙어서. 요렇게. 어, 이거 되게 잘 됐지. 이거 좀 봐봐. 얘네가 노랭이 배추라 이 속이 황금 색깔로 노랗게 될 거야. 엄청 맛있지. 둘을 같이 묶어놨어요. <laughs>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아이, 진짜. 두 집이잖아. 한 집이 아니고. 이웃집까지 여기다 같이 묶어놓으면. 뽑아야지. 엄청 싱싱하고 약도 안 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. 대성공. 배추농사 대성공. 또 이게 무름병이 올라하네. 이렇게 하면 다 썩어서 워낙 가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음, 새끼들이 이렇게 사이사이에 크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<laughs> 먹어야지 뭐. 새끼들은 떼다가. 어디 보자, 얼마나 되나. 하나만 더 해야 돼. 이러다 다 뜯어 먹겠네. 됐어요. 무 좀 봐봐. 무 얼마나 잘 컸는지. 엄청 컸지? 이거 봐. 아, 맛있겠지? 그냥 까먹어도 맛있다. 이거 봐봐.
와, 얘네 달라붙게 생겼어, 둘이.
<laughs> 셋이 달라붙게 생겼네.
사이 좋네. 어이구, 너무 촘촘하게 다 달라붙게 생겼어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 됐을까? 시래기 좋아하는데 시래기까지 올해는 완전 풍년이 풍년. 아, 이 맛에 이런 거 심어 먹는구나. 뿌듯하네. 이렇게 한 바구니 뜯었습니다. 아우, 되게 재밌네요. 이거 뜯으면서 묶으면서 허리는 아프고 힘들어도 이게 보통 재미가 아닌데요. <laughs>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이렇게 컸으니 맛있게 그 변 쏟아지는 밥상을 차려보겠습니다. 가시죠. 제가 오늘 할 거는 뭐냐 하면은 배추밥을 하려고 그래요. 배추밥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강원도에서는 배추밥을 그렇게 해 먹었어요. 근데 이 배추밥이 변비에 아주 특효예요. 왜 그러냐면 얘가 식이섬유가 많고 장 건강에 이 배추가 그렇게 큰 도움이 된다 그래요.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. 이 배추를, 생배추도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요. 그게 장 운동이 많이 돼서 그렇거든요, 그게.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이파리는 쌈으로 먹게 준비하고, 강원도식으로 배추국도 끓이고 배추밥도 하고 배추쌈도 <laughs> 먹고 배추 잔치입니다, 아주 오늘. 아, 변비 걸려가지고 고생해 보신 분들은 다 알지만 그 변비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 몸도 천근만근 무겁고 식욕도 없고 나올 게 안 나오면 얼마나 힘든데요. 겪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그래서 별짓을 다 하잖아요, 변만 잘 나오면. 근데 그러다 그러다 안 되면은 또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. 아무도 몰래 슬그머니 일회용 장갑을 끼고 화장실에 <laughs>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왜 일회용 장갑을 끼고 들어가셨는지는 다 아시잖아요. 뭐 제가 그랬다는 얘기는 아니고 저는 잘 나옵니다. <laughs> 이런 거를 잘 먹어서 저는 잘 나옵니다. 이렇게 배추 쌈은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두고 몇 번 먹어도 이게 금방 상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좋아요. 이렇게 속이 노랗게 돼서 이게 이름이 황금 배추라고 그래서 이걸 사왔거든요. 먹어봐요. 어머, 엄청 달아요. 와, 진짜 다네. 올해 배추 농사 <laughs> 대박입니다. 진짜 맛있네. 이거 쌈으로 먹으면 대박이네. 올해 이 황금 배추 선택 잘했네요. 이걸 제가 씻어가지고 밥을 안쳐 보겠습니다. 배추 잔치예요, 잔치. 저희는 뭐 약도 안 치고 벌레가 그렇게 다 뜯어먹고 그러도록, 그래서 그냥 대충 씻어서 먹으면 돼요. 혹시 뭐 벌레가 있더라도 그냥 모르고 먹는 건 약이거니 하고. <laughs> 배추밥은 아주 쉬워요. 쉬운데 맛은 되게 좋고 변비에도 엄청 효과가 좋고. 이제 무밥들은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배추밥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먹기 좋게 송송 이렇게 썰어서 제가 쌀 불려가지고 압력밥솥이라 굳이 불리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쌀을 미리 이렇게 씻어 놨어요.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생배추를. 삶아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생거를 이렇게 먹기 좋게 푸른 잎까지 다 듬뿍 들어가야 더 변을 밀어내는 효과가 좋겠죠. 이게 엉클해서 이렇게 살아있을 때는 많은 것 같아도 얘가 밥이 되면서 푹 죽어서 양이 확 줄어들어요. 근데 나이가 들면 이게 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장 운동이, 연동 운동이 막 이렇게 흔들어주는 연동 운동을 해줘야 변이 밀려 나오는데 나이가 들면 그 기능이 떨어진대요. 그래서 노인성 변비가 그렇게 많다 하는데 노인들이 또 변비가 있어도 참고 있어서 그러고 있다가 나중에는 장에 들어앉아 있으면서 장벽이 변 수분을 다 흡수한대요. 그래가지고 딱딱해지잖아요. 좀 오래되면 변이. 그러면 그게 똥끝이 말, <laughs> 똥끝이 마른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더 나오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. 이게 딱딱하게 되면. 그러다가 장 폐색증에 걸려가지고 수술하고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대요. 위급 상황이래요. 장이 막혀버리면 딱딱한 변이 돌덩이 같이 된대요. 그게. 이거는 이제 표고버섯인데 표고버섯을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저는 이 표고버섯을 일부러 넣으려고요. 이 표고버섯이 들어가면 맛도 더 좋고 향도 좋고 변비에도 더 좋아요. 이게 들어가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송송 썰어서 얇게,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. 가족 중에 변비가 있으면 가족들도 힘들어요. 가족 중에 변비 있는 사람이 어쩌다 한번 거사를 한번 치르고 나면 그 화장실에서 똥내가 <laughs> 제 친구도 남편이 변비인데 화장실 들어갔다 나오면 들어갈 수가 없대요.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. 그래서 제가 알려줬어요. 그거 비법이 있다고. 그 뭐냐고. 똥내가 나서 죽겠어. 냄새가. 변비가 심한데 어쩌다 한번 큰 거사를 치르고 나면 화장실 들어가지 못하겠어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럴 때는 방법이 있다. 뭐냐고. 남편한테 한번 누르고 나오지 말고 그냥 그거를 연장으로 세 번, 네 번 눌러라 하라고. 그래 그 똥덩어리가 딱딱한 것이 중간에 한 번 누르고 나면 요만큼 그 물 양만큼 요만큼 가다가 여기 멈춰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냄새가 하수구를 통해서 다 집안으로 들어오는데 많이 누르면 얘가 많이 갈 거 아니냐. 그래서 그랬더니 어머 그러네 그러더라고요. 그 친구는 모르고 계속 환풍기만 틀었대요. 환풍기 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. 속에 이렇게 들어앉아 있는데. 그래서 제가 친구 하나 구했어요. 독가스에 중독돼 죽을 친구를 하나 구했어요. <laughs> 이거 이제 됐어요. 그러면 이대로 여기 속에 물이 들어있으니까 요거를, 이 배추밥 버섯 들어가고 이런 밥은 밥물을 평상시보다 조금 덜 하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은 버섯에서도 물이 나오고 배추에서도 물이 나와요. 나는 질게 해서 비벼 먹는 게 좋겠다. 그럼 평상시대로 하면은 질은 밥이 돼요. 이야! 이렇게 앉혀놓고, 배추국도 엄청 쉽잖아요. 그냥 이렇게 송송 썰어 가지고 넣어요. 제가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거는, 나이 들으면은 노인 냄새 나잖아요. 아무리 씻어도 이거는 향수를 뿌려도 안 되고 아무리 씻어도 그 노인 냄새는 안 없어져요. 그런데 이 버섯이 노넨알데하이드라는 그 호르몬을 얘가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한대요. 그래서 많이 드시면 이게 좋은 거예요. 큰일 났네. 양파도 들어가야 되는데. <laughs> 저 방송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뭘 하면 이렇게 많이 해요. 이것을 어찌하면 좋을까요? 아 근데 이게 배추가 이렇게 엉클어서 그렇지 뭐 제가 손이 커서 그런 건 아니에요. 배추가 이렇잖아요. 됐어요. 여기다가 된장, 된장 넣고, 더 맛있게 하는 비법은 고추장을 살짝 넣어요. 그러면 된장만 넣고 끓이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조금 넣고, 여기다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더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회사가 다른 된장을 하나 이렇게 같이 섞어서 끓이면 훨씬 더 깊은 맛이 나요. 여기다가 요즘에는 번거롭고 그러니까 육수용 이렇게 알약 같은 게 천연으로 만들어져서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넣어가지고 끓이면 훨씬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벼 먹어야 되잖아요. 양념장 하면은 달래 양념장이 비벼 먹는 데는 최고잖아요. 그래서 또 가을 달래가 이렇게 싱싱하게 맛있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넣고 양념장을 해서 쓱쓱 비벼 먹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. 아까 꽉 찼던 게 배추가 숨이 죽으니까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. 여기다가 이제 대파랑 청양고추를 넣어서 칼칼하게 마무리 하려고요. 맛을 보겠습니다. 아우, 죽입니다 아주. 밥은 또 어떻게 됐을까요? <laughs> 와, 잘 됐어요. 우와, 이게 배추가 그렇게 많던 게 이게 다 흐물흐물 해가지고 여기 다 스며들고, 어, 맛있는 냄새. 표고버섯 향이 나면서 맛있는 냄새 더 많이 나는데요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 어우, 아, 나 이렇게 국을 너무 잘 끓이는 것 같아, 나 이거 배추국. 아우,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 대성공. 아, 맛있네. 음, 음. 배추밥. 달래 양념장으로 비벼서 먹어야지. 향이 막 코끝에 달래 냄새까지 그냥. 이 한 입 다 들어갔네. 음, 씹을 것도 없어. 이거 진짜 강추해요. 입맛 없거나 좀 화장실이 좀 불편하시거나 그래서 꼭 해서 드시, 드셔보세요. 그냥 배추 한 통 사다가 겉껍데기는 국 끓이고 중간에 있는 애들 배추밥하고 속에 쌈 싸 먹고. 아, 음, 열 그릇도 막. <laughs> 음. 배추밥에다가 배추국에다가 배추 쌈에다가 이러는데 지가 안 나오고 배기요? 음. 확실히 하우스가 아니고 노지에서 옥상에서 심어서 먹는 거라 맛이 다르네요. 음. 어우, 행복한 맛. 달아, 달아. 배추가 달아요, 달아. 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어림도 없겠는데? 원래 비벼 먹으면 많이 먹잖아요. <laughs> 음.
음, 이렇게 건더기를 먹어줘야 돼. 어, 너무 행복해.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입에 맛있는 게 들어가면 참 행복해요. <laughs> 내 입맛에 맞는 맛있는 게 들어갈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. 맛있어요. 진짜 저는 배추밥을 제가 직접 해보기는 처음이에요. 엄마가 해주신 거는 먹어봤지만, 근데 진짜 맛있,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제가 그랬잖아요. 맛있게 먹으면서 내보낸다고. 이런, 이런 게 들어가는데 지금 안 나오고 배겨. 저는 항상 이렇게 <clears throat> 맛있는 거 먹을 때는 맛있으면 콧물이 나와요. 그리고 콧물이 나잖아. 아우, 맛있어. 진짜 맛있네. 아사히 고추를 넣어가지고 양념을 한 건데 안 먹어가지고 이게 아사히 고추가 이렇게 절여졌어요. 이렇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. 응. 음. 응? 응? 야. 쌈 먹어. 뜯어. <laughs> 먹으라니까. 아깝게 다 먹었는데? 어떡하지? 더 먹어야 되는데. 아우, 고추가 매워. 아, 진짜 맛있다. 우리 식구들이 빨리 제가 촬영 끝내고 밥 먹기를 기다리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침을 꿀떡꿀떡 삼키고 저기 다 기다리고 있어요. 진짜 맛있네요. 심심하게 끓였어요. 쩝쩝 소리 나도 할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너무 맛있으니까 쩝쩝 소리 더 나는 것 같아. 음. 아유, 미련이 남아가지고.
쟤는 왜 저렇게 이쁜 거야? 날씨 추워지는데 혼자 저렇게 이쁘게 펴 있으면 어떡하지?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해서 배추밥, 배추국, 배추쌈 이렇게 해서 제가 먹어봤는데요. 장 건강에 배추가 이게 그렇게 좋다 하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약으로 드시는 게 아니라 맛있게 한 끼 식사를 하시면서 정체되어 있는 거시기를 이렇게 내보낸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너무 맛있고 이렇게 섬유소가 많은 애들이 들어가는데 지들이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오래 정체해 있으면 있을수록 장 건강 점점 더 나빠지니까 빨리빨리 내보내시도록 이렇게 배추 꼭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더 먹어야 돼. 음, 하늘 이쁜 거 봐. 음.